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휴가도 없고 주말도 없고 퇴근도 없다.
연기가 난다. 이게 산불 아닌지.
영암관리소랑 양산관리소.
<laughs> 우리 얼마 안 되지만 예, 야식이라도 다들 이제 고향 가시고 이렇게 바쁜 와중에서도 우리는 24시간 근무를 하면서 이렇게 경계태세를 갖추고 지금 국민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도 있고 또 든든한 마음도 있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마음이 교차합니다만 사명감을 가지고 국민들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 주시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말씀 주셨지만 올해 들어서 산불 발생 건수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현재 우리 차장님한테 91건 발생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사이에 또 한 건 늘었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이 굉장히 지금 평소에 비하면 산불이 많은데 이 이유가 날이 건조하고, 그쵸? 이건 뭡니까? 신고가 들어왔다라는, 아, 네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건조하고 바람이 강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번 설 연휴가 날씨가 좀 따뜻하면서 오히려 야외에 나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거라고 예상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작년에 우리가 대형 산불이 있어서 굉장히 국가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오히려 그게 경계태세를 강화하는 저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우리가 범정부 산불 대응 체계를 만들었고 지금 작년 말부터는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여튼 강력한 초동 진화를 원칙으로 한다. 강력한 초동 진화 하려면 그 진화 자원을 압도적이고 선제적으로 투입을 해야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저는 초기에 장비와 인력이 집중 투입하다 보면은 이 뭐랄까 안전 문제 이 부분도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전에도 각별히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원인 제공이 이루어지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저희 뭐 청장님하고 저하고 우리가 농진청장하고 다 같이 가서 영농 부산물 우리가 태우는 거 이것을 제로화 해보자라는 뭐 그 캠페인도 하고 했습니다만, 우리 내부에서라도 이렇게 좀 원인 제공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더 한번 경각심 불어넣고요. 그다음에 국민들한테 홍보를 좀 많이 해서 그 산림 근처에서는 그 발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행위 자체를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당부도 여러 차례 좀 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다시 한번 이렇게 어려운 때에 계절적으로 어려운 때인데, 그리고 또 설명절 맞이했는데도 불구하고 24시간 이렇게 깨어서 국민들 안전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일선에서 또 현장에서 대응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농식품부도 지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